기아, 기아도 오랜만에 한번 해야지.
그러니까. 아 진짜 기아 할 때 됐어. 내 친구 사십사 년 인생만에 지금 한번 해야지. <laughs> 지금까지 안 바꾸고 계속 <laughs> 친구들 엘지 주변에 쌓여가지고 그냥
엘지 우승할 때는 뭐 건 거 없어? 얘네? 그 친구는?
애들이 예상을 못했어. Good shot. 영원히 길었어.
야, 짧은데.
뭐라고요?
한두 번 거야지, 안 치지, 이제.
좋아. 오늘 벙커 연습 많이 하고 나는 퍼팅 연습 많이 하고.
벙커를 아주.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나이스. 버튼, 버튼.
짧아.
버튼, 버튼.
올라가긴 했는데 난 롱퍼팅 해야지. 그래, 좋았어. 롱퍼팅 연습하는 거지 이럴 때. 그래, 좋아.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이 미터입니다.
Ready.
Nice out.
나이스. 이 친구가
Concede par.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아, 벙커가 좋아질라 그러네.
되게 편안한데 확실히. 우측 한 클럽.
아,
다섯 컵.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다섯 컵. 십 컵.
오른쪽으로 네 컵 받습니다.
네 컵.
오르막 많이 보세요.
네 컵.
Ready.
세 컵. 아, 너무 짧아.
약해, 약해, 약해.
아, 너무 짧아.
Ready.
퍼팅은 마무리까지 한 번에 아시죠? 바로 보시겠습니다.
힘, 힘, 힘! 야, 느낌이 치다 말았네?
Concede bogey.
씨. 어, 치다 말았네, 느낌이. 그래, 어, 아닌데? 아, 입술 필요 없구나.
로딩 중입니다.
Ready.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파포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제발.
오.
러프.
다시 그래서?
밤이 살려주네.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Fairway.
나무 백육십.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이 오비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왼쪽으로. 레디. 잠깐 열리니까 겁나 열리니까 치면 어, 어, 똑바로 간다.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좋은 생각이. 근데 문제는 아니 그대로 쳐야 돼요. 뭐 다른 생각 딴 맘 먹고 또 예, 갑자기 뭐 이렇게 엎어친다니 그러면 안 돼. 원래 치던 대로. 그러네.
오! 됐어.
아, 이게 맞았어. 들어가기도 전에 넘어갔다.
멈춰라.
와. 아.
아 진짜 열쓰다.
Nice play.
열쓰다.
나이스.
뭐 있어?
오, 아예 들어갔어야 되는데. 들어가줬으면 딱 갑니다 이거.
야 진짜 저렇게 엉망으로 칠 줄 몰랐다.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네, 적당히 하면 돼.
어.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나이스. 아!
Nice par.
야, 이제 한번 들어갔다.
들어갈 때 됐지.
아, 지금 들어갈 때 됐는데.
들어갈 때 됐지.
로딩 중입니다.
진짜 씨, 멀리건 이때까지 한 번밖에 안 썼는데, 씨.
완벽 왼쪽.
한 번은 들어가지.
어우 애매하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오른쪽으로 꺾인 파파이브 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아, 많이 남았네.
Fairway.
직접, 어? 직접 쏘면 가나? <laughs> 안 가는구나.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진짜. 어, 도망가야 되지 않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형 옆에 떨어져.
어우.
Fairway.
그리스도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이백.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무조건 아유.
어?
오른쪽으로 빠졌던 것 같아.
못 건너갈 수 있다는 거는 아예 생각 안 하는 거야?
어? 아!
나는 그 생각은 왜 안 하나 싶어서.
아, 생각, 생각을 왜 하나 싶었는데.
못 건너갈 수 있다는 생각은 어. 게다가 멀리 건너는 양반이 이렇게까지,
아, 했어야 되는구나.
어.
야, 이렇게까지 도전을 하겠다고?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 넘어가지.
너 그래도 너무 무모하지 않았어요?
와우. 파 해야 되는데, 파.
형이 형이 절어야 내가 되는구나.
파. 파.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거 올려야 파잖아. 그치?
응. 지금 싫어.
아.
벙커.
아, 진짜. 아, 문제 잡으면 안 돼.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럼
Apron.
잘 붙여서
저야지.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잘 붙여서 보기로.
Bunker.
너무 잘 쳤나?
약간 달래친 듯한.
큰일 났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여기 다 말아먹네. 또 나야?
아.
똑바로냐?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래.
우측으로 반컵 정도 봤습니다.
아, 망했다.
Concede triple bogey.
우드를 잡는 순간 모든 게 다 틀어졌어. <laughs> 아, 유틸부터 틀어졌어.
어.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음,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땡겨라. 아니 거리는 맞았을 텐데 이렇게 세게 간다고? 에이프런.
홀 아웃까지 계속 치세요. 오른쪽 끝 봤습니다.
알았어?
Nice par.
나이스 파예요. 수고하셨습니다. 로딩 중입니다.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파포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자.
어, 내가 어우 씨, 깜짝 놀랐네.
Fairway.
파포인데 이렇게 길어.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목표 지점 왼쪽과 오비라인 사이가 좁아서 위험합니다.
아, 피니치가 저 끝이야, 그리고.
아.
그런데요.
오비.
아, 내가 멀리건이라서 주신데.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이
Fairway.
On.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라 여유가 없습니다.
러프예요? 혹시?
몰라. 아니, 페어웨이. 페어웨이, 페어웨이.
아, 러프팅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하네. 그냥 확 정해놓고 참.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 비틀이야. 아.
Fairway.
시작된 거야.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칠십삼. 보자.
On.
와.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오르막 많이 보세요.
도망가!
어? 잠깐만 있어봐. 이게 그 정도라고? 잠깐만. 아까 삼십 미터 아니었어요?
Apron.
맞아.
근데 내가 그 정도라고?
어.
다시 해보자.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어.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어우. 이것도 커? 씨. 이거는 위에 똑바로.
Ready.
퍼팅 이어하기 기능이 켜져 있어요. 우측으로 반컵 정도 받습니다.
나이스.
Nice par.
Nice par!
오늘은 파밖에 구경을 못하겠구나.
Ready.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Concede triple bogey.
아. 트리플을 아주 그냥 연속으로 하는구만.
로딩 중입니다.
아.
파쓰리인데 너무 지금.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파쓰리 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Ready.
어, 좋았어. 벙커. 어, 잠깐만요.
여유싱글님 수행할
멀리건?
멀리 가고 갔어.
차례입니다.
왔어.
목표 지점 왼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 위험합니다.
멀리건을 사용했습니다.
Ready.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파쓰리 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
어, 벙커.
거스로. 이거 럭키. 아.
어, 벙커.
Ready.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나이스.
아, 땡. 땡겨졌어, 땡겨졌어. 아, 저기를. 이렇게 땡기지?
음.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Nice out.
시간이 안 나네.
택시인데 안 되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더 크로스비도 있네.
그치? 아, 어,
비에이비 스타도 있네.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더 플레이어스도 있어요.
음, 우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근데 거기 구장에 갈 일이 없어서.
그렇긴 한데.
아, 또 안 튕겨.
어, 메이플 비치도 있는데.
갈 일이 없어서. 뭔가 좀 갈 일이 잡히면은 가보겠는데.
어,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 끝부분 보시면 됩니다.
나이스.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끝이야. 똑바로 해야 돼.
야, 스코어 다 말아먹었네, 스코어를. 다 말아먹었어.
로딩 중입니다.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어?
어, 바람이 안 돼.
바람이 안 살려주죠.
아.
어? 나왔다. 아, 못 나왔다.
오비.
아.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Fairway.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들어간다.
Fairway.
On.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이 오비라인과 가까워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음.
Rough.
육십칠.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이 오비라서 여유가 없습니다. Rough.
On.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이래버리고 씨 아홉 개 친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씨.
음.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나 이거.
어? 아, 네가 해.
좌측으로 반컵 받습니다.
네, 그래도 마무리해야지.
아, 씨.
마무리 못했어.
망했다. 열 개. 이러면 씨, 지난번보다 한참 줄이네.
On.
아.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좌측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